2026년 1월 3일, 전 세계의 시계가 잠시 멈췄습니다.
주말의 평온함을 깨고 날아든 소식은 그야말로 핵폭탄급이었습니다.
미군이 베네수엘라의 수도 카라카스를 전격 공습하고 마두로 대통령을 생포했다는 속보가 타전된 겁니다. 작전명 확고한 결의. 트럼프 행정부의 거침없는 행보가 결국 남미의 심장부를 직격했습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세계 최대의 원유 매장량을 가진 나라의 정권이 단 하룻밤 사이에 무너진 겁니다. 이건 단순히 한 나라의 정권 교체 수준이 아닙니다. 전 세계 에너지 패권은 물론 여러분의 계좌에 담긴 주식과 금, 그리고 원화 가치까지 통째로 뒤흔드는 거대한 해일의 시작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묘한 일이 벌어집니다. 보통 이런 대규모 군사작전이 터지면 전 세계 증시는 공포에 질려 폭락하기 마련이죠. 그런데 대한민국 코스피 지수는 오히려 4,400선을 돌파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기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환율은 1,440원을 넘나드는데 증시는 불을 뿜고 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오늘 지식의 소용돌이에서는 2026년 새해 초입을 뒤흔든 베네수엘라 공습 사건의 전말과 이 사건이 우리 지갑에 미칠 파괴적인 영향력을 데이터와 통찰을 통해 입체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번 확고한 결의 작전이 왜 지금 이 시점에 일어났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사실 마두로 정권과 미국의 갈등은 어전을 일이 아니었죠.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에 마약 테러 혐의라는 명분을 앞세워 전격적인 물리력을 행사했습니다. 카라카스 상공을 뒤덮은 미군의 스텔스기들과 정밀 타격 미사일들은 순식간에 방공망을 무력화했고, 마두로는 자신의 집무실 근처에서 미 특수부대에 의해 생포되었습니다. 이 뉴스가 나오자마자 전 세계는 곧바로 긴장 상태에 돌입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지구 반대편 한반도에서는 북한이 미군 전력이 남미에 쏠린 틈을 타 동해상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며 지정학적 리스크에 기름을 부었죠. 이제 우리의 시선은 자연스럽게 기름으로 향합니다. 베네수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확인된 원유 매장량만 따지면 사우디아라비아를 제치고 세계 1위인 나라입니다.
석유 위에 앉아있는 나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런데 참 역설적이게도 그동안 마두로 정권의 실정으로 인해 실제 생산량은 전 세계 비중의 고작 1% 수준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보물상자를 발밑에 두고도 열쇠가 없어 못 열고 있었던 셈입니다. 자, 그런데 미국이 이 보물상자를 강제로 열어젖혔습니다. 시장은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국제유가는 배럴당 100달러를 가볍게 돌파하며 폭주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당장은 전쟁으로 인한 공급 차질 우려 때문입니다. 하지만 조금만 멀리 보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미국의 정유업계, 특히 걸프만 연안의 복잡한 정유시설들은 베네수엘라산 heavy crude, 즉 중질유를 처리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베네수엘라의 정권 교체가 단순한 민주화 지원이 아니라 자국 에너지 안보의 마지막 퍼즐을 맞추는 전략적 결단이었던 겁니다. 셰일 오일만으로는 부족했던 중질유 공급망을 완전히 장악하겠다는 의도죠. 전문가들은 유가가 단기적으로는 비명을 지르며 오르겠지만 베네수엘라의 생산시설이 현대화되는 순간 에너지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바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급박한 상황에서 자본은 어디로 흘러가고 있을까요? 역시 위기 상황의 영원한 피난처, 금과 은이 무섭게 치솟고 있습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이미 상당한 랠리를 보여줬던 금값은 이번 공습 소식에 다시 한번 불이 붙었습니다.
달러 인덱스 또한 110선을 넘나들며 슈퍼달러의 위용을 뽐내고 있죠.
전형적인 안전자산 쏠림 현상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대목이 나옵니다. 바로 대한민국 시장의 반응입니다. 여러분, 보통 전쟁이 나면 한국 증시는 코리아 디스카운트 때문에 가장 먼저 매를 맞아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2026년 1월에 대한민국은 다릅니다. 코스피 4400 돌파. 이건 정말 전무후무한 사건입니다. 환율이 1440원대까지 치솟으며 원화 가치가 떨어지는데도 외국인들은 한국 주식을 미친 듯이 사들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시장은 이번 공습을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에너지 시장의 정상화라는 거대한 호재로 읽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섹터는 역시 방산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필두로 한 K방산 기업들의 주가는 그야말로 수직 상승 중입니다. 남미의 정세 불안과 북한의 미사일 도발이 오히려 한국 무기 체계의 실전 능력을 부각시키는 역설적인 상황이 연출된 겁니다. 게다가 베네수엘라 재건 사업에 대한 기대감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정유시설을 새로 짓고 인프라를 깔아야 하는데 여기에 한국 건설사와 중공업 기업들의 기술력이 필수적이라는 계산이 선 것이죠.
지정학적 리스크보다 재건의 기회가 더 크게 작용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
원달러 환율 1440원은 수입 물가의 직격탄입니다.
고유가와 고환율이라는 이중고가 우리 장바구니 물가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영향이 제한적일 것이라며 시장을 안심시키고 있지만 에너지 의존도가 높은 한국 경제 구조상 국제유가 100달러 시대는 결코 가벼운 짐이 아닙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이번 사건의 본질은 에너지 패권의 재편과 미국 우선주의의 극대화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베네수엘라를 통해 자국 중심의 에너지 공급망을 완성하려 할 것이고, 이 과정에서 중국의 남미 영향력을 완전히 뿌리 뽑으려 할 겁니다. 즉, 우리는 이제 자원이 곧 안보가 되는 더 냉혹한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본다면 지금의 코스피 상승 랠리에 취하기보다는 환율의 흐름과 국제유가의 안착 지점을 냉정하게 살펴야 합니다. 베네수엘라 원유가 시장에 풀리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이고 그 사이의 변동성은 우리를 괴롭힐 겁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이번 사건을 계기로 대한민국 기업들의 글로벌 위상이 위기 대응 파트너로서 한 단계 격상되었다는 점입니다. 2026년 1월 3일의 공습, 그것은 누군가에게는 정권의 몰락이었고 누군가에게는 에너지 시장의 혼란이었지만 대한민국에게는 새로운 경제 지도를 그릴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세계 최대의 석유 매장국이 미국의 영향권 아래로 들어오며 생기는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 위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항로를 선택해야 할까요? 확실한 건 하나입니다. 과거의 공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것. 고환율에도 증시가 오를 수 있고 지정학적 위기가 오히려 방산 수출의 기회가 되는 이 낯선 세상에서 우리는 더 기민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인사이트를 넓히는데 작은 나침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에너지가 안 보이고 지도가 곧 돈이 되는 시대. 다음 영상에서는 베네수엘라 재건 사업의 구체적인 수혜주와 K원전의 결합 가능성에 대해 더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지식의 소용돌이를 계속 돌리게 하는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